여러분, 오늘 눈 오는 날 토요일 과천 경마장에 다시 왔습니다.
짠!
예그맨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아니, 수빈씨가 한 2주 좀 그 전주에는 일이 있었고 또 일주일 전에 독감에 걸려가지고 좀 지금도 안 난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아직 그 장기침이라 목이 좀
많이 아파. 들어가야 되겠다. 추워 보이는데.
너무 추워요.
씨.
그치만 그래도 활기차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게 오프닝은 여기서 찍고 들어가서 하자.
좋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실내에서. 수빈 씨 없는 2주 동안 혼자 왔는데, 나 혼자 왔는데 경마가 좀 안 됐어.
그런 안타까운 소식이 제가 없어서 그랬네요.
네, 오늘 무조건 고배당 맞춥니다.
맞춰야죠.
그분이 오시는 날, 그분이 오시는 날. 이따가 고배당 터지잖아. 일어나서 외친다. 그분이 오셨다! 이러면서.
진짜요?
야, 456. 456. 456. 아, 5, 5, 568. 568. 맞았어, 568. 하, 5가 이겼지, 568. 그렇지, 568. 568 몇 배야? 568. 51배? 그렇지, 맞았어, 568. 후. 4가 이게 인기 1위였거든. 4가 빠지면 배당이었거든. 3번 51배. 6이랑 8번이 동착했나 보네. 3쌍이 두 개잖아.
맞네.
어쨌든 모아놓고 3복 51배 맞아갑니다. 아, 5랑 6 중에 축을 고민했거든. 뒤에서 오는 거. 아, 6으로 갔으면 3쌍까지 맞는 건데 209배까지 맞는 건데. 어쨌든 3복 51배 서울 이경주 적중합니다. 야, 뭐 세금 뭐 얼마나 된다고 세금 아끼려고 100원씩 사고 그런 행동 하지 않아 나는. 봐봐. 그냥 샀잖아, 10,000원 딱. 어? 6만원 샀잖아.
오, 오,
그리고 51만원 한. 사실은 100배 이상이 없길래 그냥.
<laughs> 굳이.
<laughs> 굳이 그럴 이유가 없어요. 씨, 이번 경주 이 4번이랑 11번 두 마리가 좋거든?
네, 네. 네.
41. 왜냐면 이게 4번 같은 경우는 직전에 늦발을 했어. 그 늦발도 그냥 늦발이 아니라 개늦발했어.
음, 네.
개늦발하고도 입상을 올라오는 탄력이 상당하거든.
어,
4랑 11 중에 축을 고민했는데 11번 초콜릿도 이게 직전이 3착한 게 우연이 아니야.
네.
말 훈련 때 보니까 말 상태 더 올라왔어.
네.
그래서 기수가 김태훈에서 마이야로 교체된 거 이거 승부 가는 거거든.
네.
그래서 4랑 11을 내가 어떻게 보면 단통인데 기본 능력이 있고 이게 매번 좋다고 한 게 이 말이거든.
네. 검은 숲?
이게 약간 골막염 끼가 있어서 생각보다 기대보다는 못 뛰는데 이것도 능력은 되는 말이야.
어, 네.
훈련도 그래도 한 100% 몰라도 한 90%는 시켰어. 그래서 4, 11, 7인데 4랑 11은 거의 동전 던지기야.
음, 네.
뭐가 이길지 모르겠어. 둘 다 뒤에서 올라오고. 근데 조금 더 안정적인 게 4번인 것 같고, 여기서 노리는 말 아예 안 팔리는 아나짜리 고배당 폭탄말 10번 원더플리즈.
네. 어, 그런 거 좋죠.
이건 내가 지금 보고 왔는데 연승 배당이 22배인가 그래.
<gasps>
아니, 단승 말고 연승 3등 안에만 들어오면. 이게 지금 같이 뛰는 이 상임영웅이랑 지금 한 20마신 차이 났잖아.
우와. 네.
근데 훈련 때 보면 이게 장난 아니야, 걸음이.
음, 네.
직전보다는 무조건 더 뛰거든. 이게 3착만 들어와도 폭탄이야, 10번이. 그래서 축 잡고 4 놓고 71, 10까지.
음,
한 마리 더 보자면은 거리 늘려서 나온 게 좀 수상한 조제로탄 2번까지.
네.
그래서 축을 잘 잡아야 되는데, 축을 그래도 초콜릿은 직전에 한번 잘 뛴 거고 얘는 그래도 계속 잘 뛰고 있거든.
네. 네.
착순권은 들어오잖아. 더 안정적인 4로 잡고 2, 7, 10, 11. 4 놓고 2, 7, 10, 11. 배당 폭탄말이 뭐라고?
원더풀리즘.
이거는 연승 <laughs> 수린신 연승으로 사요.
연승. 배당 22배.
연승으로. 이거 만약에 여기 한 3만원만 가도 60, 70만원이잖아.
어,
근데 깜빡이로 끝날 확률이 높은데 어쨌든 요 말 10번 원더풀리전 연승이라 노립니다. 가자.
가자.
야, 4번 상임영웅 늦발만 하지마. 4번 상임영웅 늦발만 하지마. 아이, 늦발했네 또 씨. 늦발하지 말랬더니 늦발하네 저 새끼 저거. 야, 10번 폭탄말인데 앞서 나간다. 아이씨. 야, 10번 폭탄 맞아 가겠는데? 10번 가겠는데?
야, 10번 더! 10번 더! 10번이 이겼어. 10번 폭타말인데 축을 11로 잡았어야 되는데 축을 4로 잡았잖아.
4번이 안 들어왔. 근데 만약에 10 받았으면 배당 어차피 2.9배가.
120배. 아, 120배인데 진짜.
와, 미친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10이 올 거면 봐봐. 이게 5마리 3복조로 그냥 긁어야 되는 거. 10은 진짜 아무도 못 보는 말이거든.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119배?
하, 10이 <laughs> 개짜증나지.
아, 이건 좀 짜증난다.
아, 진짜 이 10을 엄청 잘 보고도 이게 지금 축말을 4랑 11 중에 4로 잡았잖아.
아, 네.
그래서 못 맞췄는데 내가 10번 연승을 보니까 거의 22배인 거야.
응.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연승 사라고 문자를 또 보냈거든.
네.
그랬더니 연승 샀다는 사람들이 또 콜센터에 연락.
어, 진짜요?
아니 왜냐면 내가 이제 사라고 했을 때는 거의 22배였는데 많이 사셨는지 10배까지 떨어졌더라고.
네, 네, 네. 아, 떨어졌구나.
근데 5만 원만 가도 50만 원이니까 그게 어디야.
그쵸.
그나마 다행이다. 축 잘못 잡아서 했어. 왜냐면 삼쌍을 11 놓고 갔으면은 400 몇십 배인데 4랑 11은 완전 동전 던지기인데 동전을 잘못 던졌어.
아, 맞아요.
<laughs> 야, 가자. 3번. 휴양후에 상태 좋아진 3번 가자.
텐이 머리 같은데. 딱 잡고 가는데 성광이. 자, 10번.
야, 가자. 금빛 여제 3번 나오지. 재강이 나오지. 그렇지. 재강이 나오지.
텐이 머리다 저거.
그렇지. 재강이 나오지. 그렇지. 재강이 나오지.
야, 텐 조금만 더 쳐! 이 새끼야. 아유, 씨발. 아씨, 나 진짜. 3텐 8.
3텐 8 맞았다. 3텐 8 맞았다.
맞았네. 나는 텐을 놓고 샀어.
그래요?
저기, 삼복만 샀거든.
아,
삼복만.
3텐 8.
배당 나왔겠는데.
38텐 몇? 어?
나왔네, 배당.
나왔네. 38텐.
47.5.
오, 나 3쌍 샀는데?
38텐 5. 3복 47.5배면 3쌍이면 더 높지. 이거거든, 씨.
3텐 10,000원 샀어.
아, 잘하셨어요.
혹시
오.
잘하셨어요.
다 맞았네.
아, 5,000원 갔어야 되는데 꼭 조금 가면은, 씨.
4,000원 가면은 맞추고 5,000원 가면 틀린다니까요.
텐삼 10,000원. 삼복은 169, 8.
씨, 그게 경마야.
요거 두 개 다 맞았잖아. 아니 요거.
이건 쌈쌍은 아니잖아.
아니.
<laughs>
쏘리. 잠깐만.
아니, 3 놓고 가시라니까 뭐 또 10 놓고 가셨어요.
요거 두 개 맞았잖아.
아, 예, 축하드립니다.
그지?
예, 화이팅.
어.
좋았어.
삼쌍 얼마야? 100 몇 배야?
삼복이 47.5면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 그러면 저
아, 근데 많이는 안 가고 3,000원인가 갔어.
90만 원이잖아. 그 저기
예?
옷 한 벌 사줘. 저 티 하나 사줘. 뜨뜻한 거.
아, 수빈 씨요?
어.
아, 수빈 씨는 자기가 따서 사야지. 경마의 세계가 그게 그렇게 노는 거야.
박PD 그런 식으로 하면 곤란한데. 일로 잠깐 저쪽으로 가자.
<laughs> 아니, 본인이 따서 본인도 경마.
나하고 유튜브 좀 찍자.
아니, 연세도 많으신데 저를 때리려고 하시네.
아니 나하고 유튜브 좀 찍자고.
<laughs> 아, 근데 약간 그쪽 계시네.
어.
건설 쪽 계시네. 나 그냥 얻어 터지는 거야, 싸우면.
아니야. 아, 유튜브 찍자고.
<laughs>
저 수빈 씨가 찍어.
건설 쪽에 계신데 힘이
어?
제가
얼마나 세겠어.
어.
삼쌍 380배. 이거거든. 삼쌍 380.7배 적중해 갑니다. 됐어, 씨. 여기서 끝내버립니다. 380점.
집에 가요?
아니, 더 해야지, 뭘 집에 가, 씨. 자, 여러분, 그분이 오셨습니다. 무려 380배 적중.
와, 진짜 아까 소름이었는데.
내 5,000원 안 사고 3,000원만 샀어.
왜 5,000원 사고 3,000원만 사셨어요?
아니, 뭐 들어올 줄 알았으면은 뭐 전재산 몰빵 같지, 내가, 씨.
아, 전재산 몰빵했으면 나한테 떨어진 포치도 좀 있었을 텐데. <laughs> 아쉬워라.
그렇지, 오대가리, 기승술. 야, 오대가리. 오대가리, 오대가리, 그렇지, 오대가리야, 그렇지. 534. 아, 내 깜빡이 형.
아, 맞네. 3.7배.
아이씨. 에라이, 깜빡이, 씨.
에라이. 차라리
9번, 10번, 4번.
에이씨. 에라이. 깜빡이. 수민씨, 후반부 우리가 노리는 말은 5번 머스키테이. 지금 뭐 다 되거든? 이런 거 1번, 11번 이런 것도 되고 9번도 되고 다 돼.
네.
근데 어쨌든 중심 축을 잘 잡아야 되잖아? 이건 선입 따라가다 올라올 수 있는 말이야. 이거 상태 좋아 보여서 5 놓고 갑니다. 가자. 발주 잘 나오고. 그렇지, 5 나왔다. 좋아. 선입권 따라가다 넘어갈 수 있는 말이야. 전개상. 잘 곧잘 따라가라. 따라가다 넘어가면 된다. 쉬쉬가 잘하는 게 그거지. 직선주로 해서 딱 힘내서 직선주로 넘어가는 거. 쉬쉬. 우리가 5 놓고 샀잖아. 앞에 말들 전부 다 있다. <laughs> 5만 올라오면 된다는 소리지. 그래야! 쉬쉬! 쉬쉬! 그렇지! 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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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쉬쉬 때려! 때려! 때려 쉬쉬! 때려 쉬쉬! 더 때려 쉬쉬! 그렇지! 네가 대가리야! 쌍대가리! 그렇지! 그렇지! 쌍대가리! 쉬쉬! 쉬쉬! 그렇지! 쉬쉬왕! 안돼! 1번 안 되고 쉬쉬왕! 쉬쉬왕! 그렇지! 3쌍까지 적중했어. 후! 혼전구도 속에 3쌍 적중.
20.4배.
어?
156 맞죠?
어.
20.4배.
3복 20.4배? 아니, 난 3쌍으로 사가지고.
어.
근데 이게 1이 3착을 했어야 되는데. 3,000원 안 가고 5,000원 갔는데, 적중했는데.
네.
<laughs>
좋네요. 좋아요.
시시! 이거거든. 여기서 한 대 더 때리면 될 것 같더라고. 가자, 시시! 그렇지. 3쌍 100배 넘어. 무조건 넘어.
저 그런 생각해요. 피디님 응원하는 목소리가 경기장에 들리는 거 아닐까.
그렇지. 5번 머스크데이 넣고 3쌍. 132배. 그렇지. 5,000원 갔어.
와.
미쳤다.
한 6, 70만 원 되네.
우와.
오늘 이겼습니다, 여러분.
네?
132배 적중. 어? 누가 아이스크림 줬어?
아니요, 목이 아파 샀어요.
혼자? 나는?
피디님 여쭤보려 했는데 전화하시면서 계속 돌아다니시길래 못 여쭤봤어요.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한 거를. 지금 추운데 그래도 아이스크림 왜 먹어? 아, 감기, 목이 아파서.
목이 아파서.
132배잖아.
어,
100원씩 5,000원 샀어. 수빈 씨 없을 때 지난주랑 지지난 한 2주 못했잖아.
네.
수빈 씨 오니까 또 잘 되네.
제가 말했잖아요. 오늘 다시 살아날 거라고.
행운의 여신인가?
당연하죠.
행운의 감기 걸린 여신이다.
당연하죠.
행운의 감기 걸려서 혼자 아이스크림 사 먹는 여신. 어? 아이스크림 옆에 사람한테 주지 않고 혼자 사갖고 나는 <laughs> 아니 나는 지나가던 사람, 어? 지나가던 팬분이 준 줄 알았어.
아니, 여쭤보려는데 안 보이셔가지고.
아, 농담이야, 농담. 농담입니다.
목이 아파 줄 것 같아서.
아, 농담이야, 농담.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아,
아, 나도 좋아하는데 저거. 나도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인데 저거.
아, 그래요? 아, 한 입, 한 입. <laughs>
어? 간접 키스?
아, 안 돼요.
간접 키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간접 키스?
아, 절대 안 돼요. 아, 너무 싫어. 아, 너무 싫어요.